자기야, 지영아, 내가 잘못했어. 어? 지영아, 민지야, 내가 다 설명할게.
저 뒤에서 따라오는 남자가 누구냐고? 그건 내 전남친, 아니 우리들의 전남친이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, 오빠, 떡볶이 맛있지?
어, 맛있네. 앞으로 안 시켜 먹어도 되겠다.
오빠는 밥 먹을 때만큼 휴대폰 안 하면 안 돼? 내가 벽이랑 대화하는지 남자친구랑 대화하는지 모르겠네.
미안. 급한 일이어서 이제 안 할게. 그럼 됐지? 빨리 먹자.
다음에 또 그러면 진짜 죽어.
내가 미안하다니까.
그때까지만 해도 몰랐다. 이 자식이 누구랑 연락하고 있었는지.
자기야. 네, 나 이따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.
오빠는 그걸 왜 이제야 말해? 우리 오늘 데이트하기로 했잖아.
진짜 미안해. 친구가 여자친구랑 헤어졌다 그래서. 나 힘들 때 진짜 많이 도와준 친구인데 자기가 이해를 좀 해주면 안 될까? 응? 나한테 진짜 소중한 친구인데.
야, 그럼 네 여자친구는 안 소중하냐? 그래, 알겠어. 오빠 친구라니까. 그것도 오빠 힘들 때 도와준 친구라니까 그런 거다. 다음에 또 이런...
고마워 자기야. 다음에 이런 일 없을 거야. 나 친구 잘 달래주고 올게. 자기야, 나 다녀올게. 너무 늦을 것 같으면 먼저 자고.
알겠어. 잘 다녀와.
아,
오빠 핸드폰인데?
내가 핸드폰을 두고 갔네. 자기야, 뭐해? 내 핸드폰.
오빠 이거 뭐야? 친구 만나러 간다며.
친구 동생이야.
너 같으면 그걸 믿겠냐?
같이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깜빡하고 얘기를 안 했네. 내 정신 좀 봐.
지금 내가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아닌 거지?
당연하지. 내가 자기를 두고 그러겠어? 그런 거면 내가 진짜 미친 거지. 자기야, 나 늦겠다. 다녀올게.
100번 양보해서 그 친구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나는 일단 지켜보기로 했다.
미안. 연락을 못 받네.
아, 뭐야. 말도 없이 늦는 게 어딨어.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? 자꾸 이런 식이면 나 오빠 못 봐.
진짜 미안해. 오빠가 늦으려고 늦은 게 아니라 오다가 이상한 사람 만났거든? 근데 나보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관상이 너무 좋다고 막 그러는 거 있지?
치. 와, 오빠는 약속 있을 때만 이상한 사람들이 꼬이나 보다.
그런 거 아니야, 민지야.
진짜 이번만이야.
알겠어. 우리 민지는 마음도 넓다니까. 민지야, 오빠가 진짜 사랑하는 거 알지?
당연하지.
야! 너 친구 만나러 간다며. 근데 뭐? 이상한 사람? 이상한 사람이 뭔지 내가 보여줘?
자기야, 여긴 어떻게 온 거야?
어떻게 왔긴? 너 따라왔지!
뭐야? 자기? 무슨 소리야 이게? 이 여자 누군데?
누구? 누구라고요? 이 새끼가 바람 핀 것도 몰랐어요? 나랑 당신이랑 다 놀아난 거라고요, 이 자식한테!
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다 설명할게.
설명 같은 소리 하네. 아, 어쩐지 연락이 안 된다더니 그게 다 여자가 있어서 그런 거였어? 야, 두 명 끼고 노니깐 좋대? 어?
아니 진짜 내 말 좀 들어줘.
낀 뭘 들어!
그 일을 계기로 민지랑 나는 서로 알아가고 있다.
아직도 따라오네, 진짜.
왜 저래? 힘들지도 않나 봐.
무시해. 민지 목 안 말라?
나 목말라.
초코라떼 먹을래? 어, 나 초코라떼 좋아. 그거 먹자.
사람은 좋아하는 것보다 싫어하는 얘기를 할 때 더 친해진다는 얘기가 있지 않는가?
나는 뭐 마시지? 너무 좋아. 그거 마시자.
그래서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.
좋아.
내가 민지랑 이런 사이가 될 줄 몰랐던 것처럼.